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오늘은 애니메 매니아가 업데이트해서 마르코가 나왔습니다. 지금 이제 나왔거든요. 저는 지금 확정 뽑기로 뽑은 상태입니다. 일단 스킬 쿨 타임 한번 보죠. 스킬, 첫 번째 스킬 일단은 30초입니다. 30초에 데미지 8. 근데 이게 데미지 8잉이 라고 해서 그냥 8 한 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연속으로 들어가는 걸 겁니다. 2번 이제 8초 데미지 35. 오! 좋을 것 같은데? 오씨, 미쳤다 이거. 그리고 <gasps> 뭐야, 스킬 3번 12초인데 데미지 50? 와, 1대장 아니야 이거? 4번 15초에 110 데미지? 어? 1대장인데? 이 정도면? 이 스킬들은 레벨업 했다고 해서 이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 아니거든요. 그냥 1렙 상태에서의 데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. <gasps> 와, 잠깐만, 미쳤다. 일단 바로 스토리 모드로 가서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부계로 뽑은 거라서 스토리 모드를 안 깨놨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해볼게요. 일단 1번 날아서, 아, 연속 데미지. 근데 뭔가 포즈가 좀 이상하다. 자, 2번. 2번이 돌진. <gasps> 우와, 잠깐만, 아까 85 데미지? 13레벨에 85 데미지? 자, 그리고 콤보. 타핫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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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<gasps> 우와, 잠깐만, 이거 너무 좋은데? 자, 4번. 날아오르라 주작이요. 아, 뭐지 이거? 와, 이거 뭐야? 쿨 타임 뭐야? 자, 이거 다시 한번 써볼게요. 4번. 쿨 타임 뭐야? 자, 멀리 가서, 자, 쿨 타임 다 됐으니까 날아오르라 주작이요. <gasps> 와, <gasps> 개좋다. 이거 꼭 뽑아야겠는데요? 날아오르라 주작이요. <gasps> 13레벨에 267 데미지가 나온다고? 미쳤다. 자, 1번 다시, 1번 모였을 때 다시 쓰면은 투투투. 우와. 4번 데미지에 미쳤다. 우와, 씨. 3번 콤보 탕탕탕탕. 이 정도면 무조건 죽는 거 아니야? 와, 진짜 미쳤다. 자, 2번 돌격. 진짜 좋다, 진짜 좋다. 자, 4번 날아오르라 주작이요. 자, 콤보 탕탕탕탕. 이 정도면은 1대장 아닌가요? 이 정도면? 아, 하지만 그래도 새로 나온 캐릭터 중에 또 얘보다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진 1대장이라고 말하지 못하겠네요.
카타쿠리도 나왔던데, 카타쿠리가 더 좋으면은, 아, 밸런스 붕괴인데? 와, 진짜 좋다. 자, 마지막 보스 녹여버릴게요. 자, 4번 써서, 우와, 씨, 뭐 반피 달았는데? 이 보스한테 3번 한번 써볼게요. 자, 일단 쿨타임. 안돼. 자, 3번. 타핫, 타탓. <gasps> 오, 좋은데? 와, 이거 저 뽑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와, 진짜 좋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마르코 한번 봤는데요. 진짜 좋습니다. 와, 얘가 이렇게 좋으면 카타쿠리는 도대체 얼마나 좋은 거야, 이씨. 이거 전 진짜 뽑는 거 극추라 해야 되나? 저 엄청 추천합니다. 와, 미쳤다 진짜. 4번 데미지랑 쿨타임 진짜 미쳤어요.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